흥보하기 막 어, 하다 없었어.
어, 어, 찌찌뽕!
야, 찌, 찌, 그지?
어, 와, 시원해.
아니, 아니, 요거.
마술쇼!
예린 씨가, 예린 씨가 짜잔. 자, 물을 여기다 물, 아, 나 물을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만할 때까지. 자, 점점점점 점점점 스톱.
물 따르는 거 보이시죠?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
자, 그렇게
하나, 둘, 셋. 이거 무슨 마술이에요?
마술입니다.
흥보 건강원. 흥보하기 막 어, 하다 없었어.
어, 어, 찌찌뽕!
야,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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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니 안녕하세요, 누님.
찌찌뽕! 찌찌뽕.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양파 좀 내리려고.
아, 양파 좀 내려고요.
예, 예.
아.
이거 좀 도와드릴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못해요.
왜, 왜, 왜?
<laughs> 저,
왜요? 왜 못해요?
그냥, 그냥 벗기면 돼요?
예, 예. 아니, 벗기면 안 돼요. 이 껍질이 좋다 그래가지고,
그래요?
어.
어, 예, 더러운 껍, 요것만 벗기고,
껍질만 살살?
어, 이렇게 해서 이걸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저기 솥에 삶아가지고,
예.
어.
짜가지고 포장해서 그렇게 해요.
아, 진짜 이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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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양파즙이 뭐가 어디에 좋죠?
아, 혈압, 당뇨,
좋은 거 많지.
예, 예, 예.
콜레스테롤, 뭐, 예, 혈액순환 이런 거 다 좋죠.
혈액순환.
아, 이게 많이 찾으세요?
예, 요새 양파철이라 많이 나갑니다.
아,
아.
예, 더 이제 더군다나 요건
양파철이구나.
응.
손님이 갖고 오신 거라 양파가, 예,
아, 이거를 직접,
아, 손님이 직접?
예, 자라요.
아, 본인이, 본인이 직접 드실 거를 본인이 직접 가시, 가져오시는구나.
예, 예, 농사 지갖고 요건 갖고 오신 거예요.
어, 그러면 또 더 자기가 믿고 먹을 수 있겠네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면,
그럼 양파 말고 또
지금, 예.
그러니까, 다시 그 물어보려고.
모두, 어.
오늘 찌찌뽕 많이 하는 거야?
아, 야, 요즘, 뭐, 포도지, 배지, 예, 예.
<laughs> 아, 포도즙.
어.
아, 포도즙 한 잔씩 드릴까요?
예, 예. 아, 좋다. 포도즙 좋아요.
예.
어.
시원한 거 있어요?
예, 있어요.
음.
잠깐만 좀 기다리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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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절이 없어. 거절 없음.
<laughs> 이거는 작년 가을에 해놓은 포도즙이에요.
예. 내가 준 거.
아, 진짜요?
아, 진짜.
직접 하신 거예요?
그, 예, 예. 경상북도 모동 포도로, 고냉지 포도로 했기 때문에 아주 달고 맛있어요.
야, 어머니 건강하시니 얼마 되신 거예요?
삼십 년 됐어요. 올해 딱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 아이고.
삼십 년? 그럼 이거 하시면서 가장 힘드셨을 때는 언제세요?
이제 더울 때, 철이 이렇게 덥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더울 때 저기 저 안에서 하면은
예.
그러니까 즙 내야 되니까 엄청.
한 사십오 도, 오십 도 그 정도 더워요.
아, 그렇겠다.
예.
와, 진짜, 진짜 더우시겠다.
아니, 건강은 하시니까 건강은 정말 자신 있으시겠네.
그러겠네요.
예, 건강은 자신 있죠.
<laughs>
<laughs> 이거 한 잔씩 하십,
병이 없으시고.
예, 예.
드십시오.
어, 뭐 좀 주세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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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즙.
이거는 양파즙.
예, 예.
지금 하고 있는
포도즙이 맛있어.
포도즙이요?
적색 양파. 그건 포도.
어머, 진짜 진해요.
어우, 시원해. 아우, 아우, 한 친구야.
저희가 여지껏 먹었던 포도즙에 비해서 훨씬 진해요.
포도 한 열 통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야, 양파.
왜?
양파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저.
그래, 그래요. <laughs> 양파가 진짜 좋아요.
<laughs> 양파는. 아, 진짜, 아, 먹어야지. 몸이 좋다면 먹어야지.
<laughs>
주는 대로 드세요.
몸에, 몸에 좋다면 먹어야지, 또 우리가.
포도즙계의 곰국 같은 느낌이에요.
자, 야, 야, 양파, 양파 좀. 양파 먹어서.
저 양파즙 좋아해요.
자, 건배.
예.
자, 흥보 건강원의 대박을 위하여!
예!
위하여!
음, 양파즙도 맛있네.
여긴 적색 양파예요.
아, 진짜요?
예.
아, 양파즙도 맛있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어, 어, 아, 시원해.
그지? 자, 어머니가 오늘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데 우리가 그냥 갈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자, 어머니를 위해서 지금 마술을 준비했어요. 자, 잘 보세요.
예.
잘 보세요. 아무것도 없죠?
예.
아무것도 없죠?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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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마술쇼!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머니 보셨죠? 아무것도 없죠?
예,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한번 다 드시고, 자, 머리에 드세요. 머리에. 머리 위로 드시고, 머리 거기다 올려, 먼저 올려주지 마시고, 저도 자, 여기다가 물을 조금씩 따라주세요.
네.
예린 씨가, 예린 씨가 짜잔. 그냥 물을 여기다 물, 아, 나 물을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만할 때까지. 자, 점점점점점점점점 스톱.
물 따르는 거 보이시죠?
저도 물 좀 부어주세요. 물 부어주세요. 부어주세요. 짠짠, 계속 보세요. 스톱. 됐습니다. 어머니, 요 물을 사라져라, 사라져라,
예. 예.
하면서
사라져라를 계속 해보세요. 시작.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자, 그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안 사라지니까 우리가 한 바퀴를 돌면서 사라져라, 사라져라 하겠습니다.
예, 예.
준비, 시작. 사라져, 아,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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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시작.
사라져. 아, 예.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laughs> 아, 자, 사라졌나 안 사라졌나? 자, 제가 먼저 볼게요.
예.
자, 하나, 둘, 셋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해보세요.
하나, 둘, 셋.
헤이! 어!
아닌데요.
사라졌잖아.
보았는데요.
어머니, <laughs> 이제 어머니, 어머니.
뭐가 맞는 거야? 자, 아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과연 사라졌을까요? 안 사라졌을까요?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살아있어요.
살아, 안 사라졌다고?
예, 사라져.
살아있어요.
안 사라져 있어요.
안 사라졌다고?
예, 예.
정말 안 사라졌을까요? 자, 제가, 자, 자, 여기 컵 보세요.
예. 네.
자, 준비 잘 보시고.
예.
하나, 둘, 셋.
둘, 셋.
오! 어? 어떻게 되는데요?
뭐가 어떻게 됐어?
마술.
<laughs> 이, 이거 무슨 마술이에요?
여러분, 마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음의 고향 시골장터 마술타에서 예!
예.
예! 신기하죠, 신기해?
와,
예.
신기해, 신기하죠?
네, 예.
자, 신기한 포도즙 한 잔 더 주세요.
와, 신기해요.
<laughs>
저기 마술값이에요?
예.
순천 웃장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저희 웃장은요, 조그맣지만요, 정이 넘치고
어.
그런 것 같아요.
활기가 차고 손님들 오시면 그래도 다 그냥 정성으로
예, 예.
음.
음.
그렇게 맞이하고 장사가 그런대로 잘 됩니다.
네네네네. 아, 정말요?
예, 저희 국, 국밥 골목에 오시면요, 국밥을 드시게 되면요, 서비스로 큰 사라에다가 수육으로, 수육으로 한 사라 드리고.
와.
아니, 어머니 건강원 사장님 아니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왜 국밥집 홍보
아니, 건강, 건강원 사장님.
맞지만은요.
건강원 앞에 왔는데.
왜?
아니, 맞지만은요, 그래도 저만 같이 하면 안 되죠.
예, 예. 어.
서로 상부 상조해야
어, 어머니 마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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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되잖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국밥이 잘 되면 저희 집도 오신 손님도
그치,
어.
많고.
국밥에 손님이 많이 오면 여기에 오시는 분이 많아지니까 같이, 같이 더불어 잘 되는 거죠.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자, 어쨌든 간에 어머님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좀 건강원에서 이렇게 좀 양파즙 좀 많이 해주시고 포도즙 좀 많이 해주시고 바다장어도 좀 많이 해주셔서 여기 지금 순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건강해지는
예. 예. 예, 예. <laughs> 네.
건강할 수 있도록.
예, 예.
그날까지 열심히 좀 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진짜 흥보 건강원 화이팅!
화이팅!
Real T V.